일단은 이거 자체가 전원이 들어오는지를 한번 살펴보는 게 좋겠죠. 예, 여기 한번 전원 버튼 눌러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오, 바로 화면 켜지네요. Relndoo Powered by Android. 설명서에 따르면 이, 삼 초 정도 전원 버튼 누르면 켜집니다. 그리고 언어 설정하는 방법, 공장 초기화 방법, 유지관리 방법 정도밖에 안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예, 기본적인 언어는 영어로 되어 있네요. 누르면은 다른 언어도 설치, 설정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한국어가 있나 볼게요. 어, 있네요. 한국어. 음, 북한은 아니니까 대한민국 선택하고요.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보기 설정, 보기 설정, 디스플레이, 크기 및 텍스트. 뭐 이 정도 크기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하고 화면 확대, 텍스트 누르기 뭐 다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설정 그냥 둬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시작 누르면은 와이파이 연결. 예, 요거는 제가 좀 설정을 할게요. 예, 연결이 됐습니다. 예, 준비를 하고 있네요. 어? 아, 이제 뭔가 좀 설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해볼까요? 앱 및 데이터 복사. 예, 저는 아이폰 사용자라서 딱히 복사할 게 없습니다. 복사 안 함 넘어가고요. 이것도 오래 걸리는 거 아닌가 싶은데, 아! 눈치를 챘나 봅니다. 자, 성인 또는 청소년이 쓰는 걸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 건너뛰기로 하죠. 계정 만들기는 나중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건너뛰겠습니다. 네, 다 하는 걸로 하고 동의. 자, 암호 설정. 이것도 일단은 건너뛰기 하겠습니다. 건너뛰기. 아, 마무리 준비를 하고 있네요. 잠시 여기다 내려놓겠습니다. 다시. 어, 설정이 끝났네요. 놀랍게도 이 이만 원짜리 태블릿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성능이 얼마나 나올지는 나중에 테스트를 해봐야겠지만 일단은 기본적인 상태에서는 상당히 멀쩡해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러면은 요거는 한번 차근차근 또 써보면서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본체와 함께 제공된 부속품도 살펴봅시다. 먼저 블루투스 키보드 전원을 켜고선 커넥트 버튼을 눌러서 페어링 준비 모드로 만들어 놓읍시다. 연결된 기기에 들어가서 새 기기와 페어링을 누르면은 조금 기다려 본 다음에 키보드가 인식이 되겠죠. 자, 그러면 리스트에서 한번 봅시다. 예, 블루투스 키보드라고 뜬 것이 보이죠? 그럼 이것을 선택을 하고, 예, 페어링을 하겠습니까? 예, 옵션 박스 누르고서는 누르면은, 예, 페어링이 조금 있으면 되겠죠. 한번 기다려 볼까요? 예, 아, 페어링이 된 것 같습니다. 위에 블루투스 키보드가 연결된 기기로 뜨고 키보드를 누르니까 제대로 인식이 되네요. 다음은 마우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예, 이렇게 뒤에 뒤집어 보면은 어, optical mouse라고 써 있는 게 보이고 뚜껑을 열어서 배터리를 넣을 수가 있네요. Triple A 건전지 두 개를 넣으면 되는데 이렇게 하나를 넣고 또 다른 거 하나를 좀 넣어야겠죠? 예, 이렇게 해서 다 넣으면은 기본적으로 예, 전원 공급에는 이제 문제가 없겠죠. 자, 이렇게 확인된 걸 보고 이제 뚜껑을 덮은 다음에 예, 덮어봅시다. 딱 닫고서는 본체에 있는 스위치를 켜면은 뭐 자동으로 페어링이 시작이 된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예, 그러면은 이것을 이제 준비가 된 것으로 보이니까 놓고서는 이번에도 다시 태블릿 피씨에서 쭉 살펴본 다음에 예, 연결을 해야 되겠죠. 연결된 기기로 들어가서 이번에도 새 기기의 페어링을 한번 눌러가지고서는 한번 기다려 봅시다. 예, 리스트에서 비티 오 점 이 마우스가 있죠. 그럼 이걸 선택을 해가지고 또 옵션 누르고서는 이제 페어링을 시도를 하면은 예, 곧 연결되겠죠? 예, 바로 예, 연결이 되었습니다. 이제 마우스와 키보드 둘 다 연결됐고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커서를 움직이고 클릭도 되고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쓸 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럼 웹브라우저 한번 띄워가지고선 쓰는 걸 보여드리죠. 예, 이게 주소창에 들어가서 마우스로 주소창을 클릭을 한 다음에 예, 키보드로 한번 주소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관리하는 블로그 주소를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예, 따따따 점 툴 다시 박스 점 인포인데요. 이렇게 딱 누르면은 예, 조금 기다리면은 예, 바로 이렇게 딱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예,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scrolling도 잘 됩니다. 마우스로 이렇게 움직여 가지고서는 자유롭게 볼 수가 있고 클릭을 해서 제가 올린 블로그 글도 이렇게 스크롤해서 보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요. 예, 뒤로 가기도 되고 예, 여러모로 예, 일반 컴퓨터와 같이 이렇게 태블릿 피씨를 쓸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 그리고 이걸로 한영 전환도 가능해요. 이렇게 해서 버튼 눌러주고서는 한번 제 이름을 입력을 해볼게요. 예, 예, 정우덕하고 딱 치면은 어디 봅시다. 예, 이렇게 하면은 이제 구글에서 예, 저에 대해서 이렇게 내용이 이제 검색이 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키보드를 가지고서는 영어로도 쓸 수 있고 한국어 입력도 되고 그야말로 일반 컴퓨터를 쓰는 거랑 별 차이가 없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은 어, 일반 노트북 컴퓨터를 쓰는 거라고 별 차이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입니다. 예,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까 한 가지 빼먹은 게 있죠. 예, 물론 바로 스타일러스입니다. 딱 봐도 상당히 저렴해 보이는 이 것인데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래도 이거 가지고 화면 터치는 됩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화면에 있는 키보드를 가지고서는 뭐라도 입력을 하면은 예, 딱히 문제 없이 잘 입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예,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가지고서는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버튼도 물론 이것을 눌러서 뭐 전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번에는 한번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가지고서는 예, 이 스타일러스로 뭔가 쓸 수 있는 만한 앱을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킵을 해가지고서는 한번 메모를 한번 그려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예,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앱을 한번 열어서 어떻게 그 스타일러스가 잘 작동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메모를 하나 생성을 해가지고 예, 뭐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어, 키보드를 조작을 해서 뭐 글을 입력할 수도 있겠죠. 영어나 한국어로 다 입력이 지금 가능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고 싶은 거는 과연 스타일러스로 제대로 그림이 그려질까 이겠죠. 그래서 모드를 좀 변환을 시켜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매, 모, 라고, 예, 어, 그럭저럭 쓰여집니다. 예, 뭐 손가락으로 하는 거랑 뭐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는, 예, 무난하게 스타일러스답게 쓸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예, 뭐 싸구려라고 해도 그래도 제 기능은 다 합니다. 예, 아, 딱 보니까 그래도 생각보다는 완성도가 예, 겉보기에는 일단 높아 보이는 제품이 온 것 같네요. 예, 쉽지 않은 기회였던 것 같은데, 어, 과연 이것이 원래 가격인 한 이십만 원 정도의 가치를 하는지, 아니면은 대충 그 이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 정도의 지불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수준인 건지는 한번 좀 써봐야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어, 정상적으로 부팅이 된다는 점, 그리고 뭐 일단 구성품이 상당히 풍부하다는 점에서는 일단은, 어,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예, 만족스러워 보입니다. 예, 그러면은 예, 여기까지 일단은 개봉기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